자동 무선 충전기를 소개하겠습니다. 자동차에 써도 되고 사무실에 이렇게 걸어서 넣고 써도 되는데, 갖다 대면 지문 인식을 해서 그리고 자동 충전이 됩니다. 그, 아, 진짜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. 보고, 뭐 충전하면서 업무 보면서 통화하고 일 보고 동영상 보고, 음, 유튜브 보고. 유튜브가 어딨냐. 오늘 제가 받, 처음 받아봤는데 너무 좋네요. 그 유튜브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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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이런 좋은, 좋은 강의도 운전하면서 듣고,
아들은 그 주차장에 자동차 후진할 때 이렇게 딱 멈추게 하는 검정색 고무판이 있잖아요. 거기에 걸려서 넘어진 적이 있었어요. 근데 아들이 거기서 넘어졌는데 아프니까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.
또 받을 때 여기 옆에를 살짝 누르면 떨어지고, 다시 또 듣고 싶으면
앙 하면서 막 울기 시작하면서 저한테 짜증을 내는 거예요. 여러분이 근데 이게
예, 갖다 놓으면
제가 잘못한 게 아니잖아요. 그죠? 자기가 걷다가 자기가 걸려 넘어졌는데 엄마한테 막 짜증을 내는 거예요.
너무 좋은 제품입니다.
저는 납득할 수가 없었어요. 가뜩이나 인생도 괴로운데 얘까지 왜 이러나.
필요하신 분.
그래서 제가 걔를